페어웨이에서 얼라인먼트 하는 방법은 굉장히 신중하게, 굉장히 신중하게 서야 돼요. 우리가 teeing ground에서는 공을 마음대로 자리를 움직일 수가 있죠. 그래서 공 놓는 위치도 앞에 divot 뒤에 놓던가 아니면 표식이 있는 그 뒤에다 꽂으면 되고 라인도 맞출 수 있지만 페어웨이에 일단 오면은 공을 건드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초이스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상황도 앞에 큰 페어웨이 벙커가 그린까지 있고 그린은 굉장히 대각선으로 긴 그린인데 오른쪽 뒷핀이에요. 이런 경우에 겨냥 쓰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겨냥을 잘 서야지만 또 좋은 샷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요. 조금만 삐끗해도 해저드에 들어갈 수가 있고 오른쪽으로 많이 밀리면 오비까지 있네요. 굉장히 큰 실수가 나올 수가 있는데 이럴 때 얼라인먼트를 굉장히 신중하게 서야 돼요. 그리고 여기가 경사면이 약간 이렇게 왼발 내리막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평지가 아니고 경사면에 오면은 얼라인먼트 틀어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얼라인먼트를 못 쓰게 되면은 좋은 샷이 안 나와요. 예를 들어서 제가 대충 봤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저기 깃대, 오케이. 깃대 보고서 딱 쓰고 이렇게 섰는데 아마 제가 깃대보다 지금 우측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저는 제가 오른쪽 보고 있는 거 모르는 상태에서 이거는 왼쪽으로 잡아당겨 쳐야지 깃대 쪽으로 공이 갈 것 같아요. 깃대 왼쪽으로 갔어요. 결국에 이렇게 방향 하나 잘못 쓰면은 이 스윙 자체도 다 흐트러지고 지금도 약간 toe 쪽에 맞았어요. 그러니까 스윙이 흐트러지고 자세가 안 좋아지고 겨냥이 안 좋으면은 절대 좋은 샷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게 만약에 깃대로 똑바로 가서 잘 붙었으면은 그건 미스 샷이에요. 내가 연습장에서 하던 그 스윙이 아니고 잘못 쳐서 붙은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골프가 굉장히 기복이 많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조금 더 신중하게 서야 돼요. 페어웨이에서 얼라인먼트 하는 방법은 세밀한 부분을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요 앞에 그 공 앞에 멀리도 말고 보통 저 앞에 1m도 보는데 그런 데 보지 마시고 최대한 가까운 쪽에 한 20cm 앞에, 길어야 30cm 앞에 잔디나 티끌 하나를 보세요. 제가 지금 봐서는 딱 여기에요. 잔디가 이렇게 탁탁 서 있는 부분인데요. 실전에서는 요런 데 만지면 안 돼요. 이거 다 벌타예요. 만져가지고 표시를 만들어 놓으면 안 되고, 요 자리인데 거기다가 보통은 제일 많이 실수하는 방법, 아, 여기 그 앞에 점 찍어 놓고 들어가라고 우리 프로님이 얘기해 줬어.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하는데 점을 보고서 요 선하고 요 발하고 요 선을 맞춥니다. 근데 이 선도 여기서 여기까지의 선이고 발하고 요 뒤니까 선이 약간 틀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면에 마주보는 선이 아니고 옆에 있는 선이기 때문에 요 선도 정확하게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칫 잘못하면 조금 오른쪽으로 쓰기 쉽고 자칫 잘못하면 왼쪽으로 쓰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요 선에서 선을 맞추는 거 저는 반대. 요거보다 조금 더 정확하게 쓰시려면은 요 앞에 점을 봤잖아요. 그 점에다가 클럽 페이스를 요렇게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립도 안 잡고 스탠스도 안 잡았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뒤에서 점만 보고 그 점에다가 여기다가 클럽 페이스를 요렇게 스퀘어로 맞춰 놓는 거예요. 스퀘어로 딱 클럽 페이스가 맞았다. 그러면 이제 저 점도 필요 없잖아요. 내 페이스가 정렬이 됐으니까 이제는 페이스 보고 제 발을 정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클럽 헤드는 보통 미들 아이언 칠 때 거의 스탠스 중앙이나 약간 중앙 우측, 거의 중앙 언저리에 있으니까 이 클럽 페이스에다 발 맞추기는 쉬워요. 스탠스 정렬이 내가 타겟 쪽으로 섰다는 확신이 있으면은 이제는 그립을 잡고 자세를 취하면서 공과의 간격을 맞추면 됩니다. 너무 멀면은 조금 앞으로 가면 되고, 너무 가깝다 싶으면 조금 뒤로 가면 되고. 그러니까 요 얼라인먼트 이 정확하게 쓰는 거는 프리샷 루틴에서 자꾸 익히셔야 돼요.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제일 잘못하는 또 한 가지, 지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 고덕호가 그러는데 여기다가 딱 선을 맞춰 놓고 저기다 클럽 페이스 맞추고 잘 섰어, 오케이, 이제 연습스윙 한번 해야지. 그리고 뒤로 물러서서 연습스윙을 한번 딱, 그리고 다시 쓰면은 말짱 도루묵이에요. 이 옆에 와서 연습 스윙하고 다시 옆에서 다가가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루틴 자체를 연습 스윙을 여기 공 뒤에서 하세요. 얼라인먼트 쓰기 전에 이 뒤에서 공이 날아가는 비구선을 저기 오른쪽에 코너에 정말 어려운 핀인데 내가 공을 어느 탄도로, 지금 제가 8번 아이언 들고 있어요. 한 140m 되는데요. 어느 탄도로 어떻게 치겠다, 이거를 한번 비구선을 그려 보시고, 그리고 이 뒤에서 비구선을 상상하면서 연습 스윙을 해보는 거예요. 여기서 뭔가 좀 마음에 안 들면은 두 번 해도 괜찮고, 연습 스윙을 하고 이제부터는 얼라인먼트 루틴에 들어가는 겁니다. 루틴이 끝나면 이제 공을 쳐야 돼요. 그러니까 실수하는 거 절대 이 공 뒤에서 여기서 연습 스윙 하지 마세요. 연습 스윙하고 또 다시 나와서 들어가면 그럼 시간 엄청 오래 걸려요. 그거는 저 민폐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연습 스윙을 해보고, 그리고 방향을 쓰고 앞에 점을 찍고 클럽 페이스를 맞추고, 그리고 내 스탠스를 클럽 페이스에다 맞추고, 그리고 정렬을 셋업을 취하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샷을 하시면 돼요.
훨씬 더 타겟 쪽으로 똑바로 갈 수 있는 훨씬 더 좋은 스윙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루틴을 공 뒤에서 연습 스윙을 해보고, 그리고 클럽 페이스에다가 그 점을 맞춰서 스탠스를 맞추고, 그리고 이런 루틴으로 한번 바꾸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정교하게 셋업도 쓰고 정확한 얼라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보통 클럽 페이스를 내가 섰을 때 지금 여기가 한 140m 미들 아이언 거리인데요. 이 정도면은 제 그 타겟 라인을 이렇게 맞춰서 섰다고 했을 때 내 바디 라인은 항상 타겟 라인하고 평행으로 가니까 미들 아이언 기준이라 그러면은 저기 공 떨어지는 자리는 핀에서부터 약 한 3m 정도? 3m 정도는 아마 바디 라인이 왼쪽으로 정렬이 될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요 타겟 라인과 바디 라인이 미들 라인은 한 3m 정도, 이게 거리가 조금 더 가까워져서 예를 들어서 100m 안짝이다 그러면은 타겟보다 왼쪽으로 약 한 1m, 많아야 한 2m 그 정도 어깨 라인이 딱 맞춰지면은 그러면은 아주 정확하게 쓴 겁니다.